제가 머위랑 두릅이랑 이렇게 장아찌를 이제 간장 장아찌를 이제 담궜습니다. 머위 1kg에 200ml 컵으로 간장 2컵, 설탕 2컵, 물 2컵, 식초 이제 1컵 이렇게 넣었는데, 저희들이 그 매실 그 청이 있어서 매실을 조금 넣습니다. 넣은 만큼 설탕을 좀 적게 넣었는데 맛이 어떤지. 머위랑 그 두릅을 흐른 물에 20초 정도만 살짝 데쳐 가지고 찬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꼭 짜가지고 채반에 받쳐놨다가 간장이랑 물이랑 설탕이랑 또 미지근할 때 이제 용기에 담아서 그 간장을 따로 놨다가 이틀 후에 이제 먹으려고 이제 했던 건데 하루 더 지나서 이제 3일째 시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맛이 어떤지. 네, 머위입니다. 시식합니다. 아, 소리 들립니까?